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다아라사주티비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주풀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꼭 좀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이 이루옵소서. 오늘 또 소승이 육십갑자 중 아, 경진일주 괴강살 아, 식상 입묘된 일주에 대해서 어, 여러분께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경진일주 괴강살 식상입묘라고 해놨나요? 괴강은 으뜸괴, 어, 별이름강 죽일살로 해서 우리는 괴강살이라 하고요. 요 식상입묘라는 말은 자기 사주 내에 어, 식상이 입묘된 것을 식상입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사주를 풀려면은 우리가 이제 사주의 기둥이 있어야 되겠죠. 연, 월, 일시를 우리는 사주 내 기둥이라 하고요. 사주 내에 여덟 글자가 있다 하여 즉 사주팔자라 합니다. 즉 이 사주팔자 내에서 오늘의 아, 일주, 아, 즉 경진 일주 남녀 모두 요 경진 일주에 대해서 여러분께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이 경진 일주를 좋게 작용을 하면 사주가 아, 신강하고 중화된 사주가 되면은 그러한 사람은 즉 우두머리, 아, 권력가, 대부, 대귀, 엄격, 총명한 그러한 사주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에 하나 즉 사주가 아, 신약으로 돌아가 버리면은 아, 그러한 남녀 모두의 삶은 횡폭, 살생, 극빈, 즉 극과 극을 달리는 그러한 일주가 된다. 여러분이 이렇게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또 이 경진 일주는 괴강살 일주로서 여자에게 매우 좋지 못한 아, 그러한 그 신살 아, 경진 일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 그러한 원리가 아, 이 경진 일주에서 어떻게 그러한 원리가 나오는지 여러분께 하나하나 자세히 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에 앞서서 우리는 아, 지금까지 모든 역학서나 역학 선생님들께서는 요 지지의 지장간을 다들 설명하셨습니다. 그런데 어, 저처럼 이렇게 천간에 어, 지장간을 설명하시는 어, 선생님도 없었고 또 어, 풀이해 놓은 역학, 역학서도 없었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어떠한 인연에 의해서 요 천간의 지장간법을 알게 되어 즉 사주풀이를 할 때 요 지장간을 매우 중요시 여기고 어, 즉 사주풀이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 경금을 즉 사람의 몸으로 표현하고 요 지장간을 사람의 마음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 즉 마음이 동하면 음, 마음이 동하면 몸도 따라가는 형국이다. 이렇게 어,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 말은 우리가 어, 천간의 합이 즉 다섯 개가 있죠. 어, 갑기합, 을경합, 어, 병신합, 정림합, 무계합 이렇게 다섯 개의 합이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요 경금하면은 우리가 이제 대운이나 세운에서 을목이 뜰 때 남자는 여자를 만나는 운이요, 여자는 어, 남자를 만나는 운이다 이렇게 어, 알아왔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까지는 요 지장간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 경금이 을목만 보면 합을 알아, 합하는 줄 알았는데, 요 지장간까지 보면은 요 식신인 경금한테 요 식신인 요 임수도 임수도 즉 정화를 보면은 어, 정림합목에서 남자는 여자를 만나고 여자는 남자를 만나는 그러한 대운세운에 속한다. 여러분이 그렇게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요 세 번째 무토도 즉 어, 이렇게 계수가 있으면은 무계 합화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합화에 합을 한다 안 합니까? 그런데 요 세 번째 합은 어, 너무도 빈약해서 즉 남녀간의 사랑을 이룰 수 있는 합으로 저는 보지 않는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요 세 번째는 합, 남녀의 합으로 보지 않고 요 경금과 요 임수가를 보는데, 경금은 을목, 또 정화는 임수는 정화가 어, 뜰 때, 어, 대운이나 세운에서 뜰 때 합을 한다. 그래서 마음이 동해서 몸도 따라가서 인연자를 만나는 어, 대운 세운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아, 기존의 사주풀이와 제가 풀이하는 것이 아, 조금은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아, 우리가 지금까지는 어, 지장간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이제 그 이 경금 음, 하면 지장간에 이렇게 토생금 하면 편인이죠. 그 다음에 요 식신, 요거는 나니까 아, 비견, 식신, 편인을 가지고 있는 나다, 남자나 여자나 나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편인 하면은 음, 그냥 사흉성 중에 어, 하나다 이렇게 이제 알, 알고 있고, 또 뭐 편모, 이모, 뭐 계모 어, 이렇게 이제 알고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만 보지, 나쁜 쪽으로만 보지 말고, 우리가 이제 그 인수는 인수는 저, 아, 대학에서 한 가지 전공을 파고드는 사람이라 하면은 요 편인이 있는 사람은 어, 전공 외의 지식을 어, 갖춘 사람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인수는 고지식한 사람이라 한 가지만 파고 들어간 사람이라면은 요 편인성 있는 사람은 어, 전공의 지식 다방면의 모든 것을 섭, 어, 어, 섭렵하는 그러한 사람이다 이렇게 봐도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토생금 배운 지식을 이렇게 식신, 어, 남에게 잘 전달하는 요 식신까지 자기 마 안에 있어서 어, 요것이 잘 사주가 신강하고 중화가 잘 된 사주, 그러한 사람은 아주 어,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요 이제 그 우리가 식신하면은 즉, 어, 재를 생하죠. 어, 수생목을 하죠. 그래서 재를 생하는데, 요 재를 생하는데, 요렇게 식신이 잘 발달된 사람은 남녀 모두 다, 어, 사업 기질이 아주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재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어, 뛰어나기 때문에, 어, 사업가, 즉, 어, 요 신은 우리가 이제 지지로 오면 그 여, 어, 신역마라고도 안 합니다. 이지사의 역마살이라 안 합니까? 그래서 요 경금이 지지로 오면 신금이요, 신금이 경금이기 때문에 바로 남녀 모두 역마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어, 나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식신이 잘 발달되어 온 사람들은, 어, 즉, 어, 국제적으로 큰 사업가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어, 기질을 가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제 신강으로 돌아가서 금이, 어, 신강한 사주가 되면은, 어, 군인이나 경찰, 어, 이런 데서 아주 법조계 이런 데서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이 경진일주는 사주가, 어, 신강한 쪽으로 돌아가고 중화가 잘 되면은 대부 대귀, 어, 이러한 사주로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만약에 신약으로 돌아가 버리면은, 어, 신약으로 돌아가 버리면 횡폭, 살생, 극빈 아주 좋지 못한 그러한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아, 이렇게 이제 그 지지에 토생금한 요 편인이죠. 요 지지 진토 속에도 역시 무토와 계수와 을목이 있습니다. 자, 모든 역학서에서는 저는 무토, 계수, 을목이라 했는데, 어, 다른 그 역학 선생님들이나 역학서에서는 을계무로 이렇게 쓰죠. 그러나 제가 이렇게 쓴다는 걸 여러분이 알아두시고 그렇게 따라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역시 아, 요것은, 어, 경금일주의 이제 편인이죠. 자, 그래서, 어, 편인성이 되고, 어, 그 다음에 요것은 금생수하면 이제, 어, 즉, 어, 상관이라 하죠. 그런데, 어, 우리가 이제 이 진토나, 어, 진술충미 고에 들어있는 것은 요, 요 계수만 보지 말고 이 계수가 지지를 보면 자수죠. 자수 지장간에, 어, 즉, 어, 계수와 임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이제, 어, 식상이라고 해놨죠. 자, 무슨 말이냐면 계수의 묘지만 아니고 요 임수의 묘지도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물의 묘지다, 아, 라고 보면 되겠죠. 여기서 그래 물의 묘지인데, 어, 식신상관을 같이 가지고 있는 묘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셔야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아, 이렇게 이제 보지 않으면은, 어, 사주에서 큰 그 풀이에서 실수를 하겠죠. 어, 다시 뭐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은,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이, 어, 진토 지장간에도 편인과 식상과 즉 정계가 있는, 어, 진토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런데 만에 하나, 어, 대운이나 세운에서 요렇게 술토가 와가지고, 어, 우리가 이제 진술충이라 합니다. 그죠? 진술충 하면은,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제 요, 요것은 인성이 서로 편인이 어, 충했다 이렇게 이제 보지 말고, 물론 편인이 충한 거 맞죠. 근데 어, 그렇게만 보면은 삼십 점짜리 사주풀이를 하는 것이고, 우리가 사주풀이는 어, 백 퍼센트에 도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무슨 말이냐, 지장간을 잘 활용하자는 거죠. 자, 요렇게 지장간을 보면은 무토와 요 술토 중에도 정화와 어, 즉 신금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도 내가 말씀드렸지만은 진술 충미 이 정화는 어, 이 정화만 고로 보지 말고 이 정화가 지지는 오화죠. 오화 속에는 정기병이 있습니다. 자, 그러게 정화, 기토, 병화를 묘로 가지고 있는 즉 술토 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런데 이러한 술토 기질을 가지고 있는 요 지장간이 바로 어, 대운이나 대운에서 지인을 갖다 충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여기에 있는 계, 어, 계수와 어, 임수가 어, 즉 정계충, 임병충으로 완전히 깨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현상이겠습니까? 만약에 이분이 여자라 하면은, 여자라 하면 뭐예요? 자식성이죠. 자식성. 그러니까 어때요? 자식을 갖다 완전히 깨버리니까 자식한테 좋지 못한 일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어머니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식을 묘로 가지고 있는 사주인데 이렇게 술이 와서 어, 충을 하게 되면, 진술충 하게 되면은 여기에 들어있는 어, 식신상관이 완전하게 깨지는 형국에서 자식한테 불행을 나타낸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주시면 또 틀림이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 이렇게 자식만 볼 것이 아니고 어, 이 차원으로 또 돌아가면은 이것은 어, 여자나 남자나 할머니, 여자한테도 할머니에 해당됩니다. 자, 할머니의, 할머니를 충한 게 이제 자식도 그렇지만은 할머니의 건강도 상당히 조심해야 되고, 요 식상은 또 무슨 말이냐면은, 어, 사람이 이렇게 토생금에 있으면 금생수, 어, 내가 먹었으면 설기를 해야죠. 근데 요게 이제 설기, 설기, 설기구인데, 요렇게 운에서 완전히 깨버리면은, 어, 즉 건강에 이상이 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 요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어, 자식, 자식 조심, 어, 할머니가 계신 분은 할머니 건강 조심, 어, 자기 건강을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여자 대운에 속한다. 이렇게 어, 세운에 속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또 이렇게 이제 식상을 충하면은 어떤 형국이냐면은 또 요 식상은 재를 생할, 수생목 재를 생하죠. 그러니까 요것이 깨져버리면 재에 재를 생하는 힘이 없기 때문에 나의 재물에 문제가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사업성이, 내가 사업하는 뭐 이런 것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사업에 어, 발전성이 없는 그러한 대운 세운도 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 틀림이 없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또 만약에 이제 이분이 이제 여자가 아니고 남자로 한번 또 봅시다. 남자로 보면 어때요? 요 식신은 바로 어, 즉 어, 할머니 뭐 조모도 되지만은 또 남자한테는 어, 내가 결혼해서 이제 그 부인의 어머니 어, 장모님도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술년이 와서 딱 중하면은 할머니가 계신 분은 할머니의 건강, 또 장모님이 계신 분은 장모님의 건강을 또 상당히 조심하고, 본인의 설기군인가 뭐예요. 본인의 건강도 상당히 챙겨야 되는 그러한 해운이고, 또 사업하는 남자 같으면은, 사람 같으면 어때요? 이게 이제 식상이 재성이, 이게 이제 제, 개를 생하는 신인데, 개를 생하는 요 원천인 신이, 의식주인 신이 깨져버리면 개를 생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나의 사업성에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식상을 추하는 게 이제 그, 어, 금생수 수생목이니까 요것은 남자나 여자나 일터로도 볼 수 있는데, 일터가 깨지면 어때요? 잘못하면 나의 그 직업장, 작업장에, 어, 회사에, 즉 어떠한, 어, 잘, 뭐, 그 뭐 예를 들어서 불이나 이런 것으로 인해서 내가 소, 손해를 볼 수 있는, 아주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러한 해운 대운도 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까지 모든 사주풀이에서 보지 않는 어, 비밀을 제가 이렇게 이제 가르쳐 드리는 거죠. 아, 자, 그리고 또 우리가 어, 남자나 여자나 즉 어, 대운 세운에서 우리가 사람을 만나는, 인연자를 만나는 그러한 운이 있겠죠. 자, 우리가 여자를 한번 먼저 봅시다. 여자로. 여자의 남편성은 뭡니까? 자, 정화나 병화죠. 천간으로 지지는 사화 오화. 그래서 하극 그 많은 정편관이 남편성이다. 이렇게 이제 보아왔다는 거죠. 자, 그렇게만 보지 말고, 아, 이렇게 이제 을, 경금이 을목을 보면 합을 하죠. 을목을 보면, 그 다음에 요 임수가 정화를 보면 합을 하죠. 그런데, 아, 왜 여자가 왜 괴강살 일주, 요 일주가 왜 사주팔자가 아주 좋지 못한, 남편성과 자식성이 아주 좋지 못하냐면은, 자, 우리가 이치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진토, 물의 고장지가 다 있어요. 묘지가 자식의 묘, 어, 남편의 그 집인데, 요 남편의 집에서 이렇게 물이 아주 식상, 그, 그, 저, 저, 계수, 임수가 꽉 차 있어. 자, 그러면 이것이 여자한테, 여자라면 남편성은 뭐요? 정화가 들어오면은 좌우충으로 깨죠. 정계충으로 깨버리고 없죠. 자, 임수가 들어오면, 병화가 들어오면 어때요? 요 임수가, 어, 임병충, 사해충으로 완전히 깨버리기 때문에 한마디로 여자는 남편 복이 지지리도 없다. 이렇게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자식복과 남편복이 없는 거 증명이 되죠. 자, 그러면 이러한 경진일주가 누구를 만나면 그나마 어, 조금이라도 행복하게 살겠습니까? 자, 여러분이 여기에서 바로 비밀인 거죠. 자, 자, 이 경금은 나지요, 나. 그런데 화를 만나면 완전히 깨버린 형국인데, 요 식신이, 아, 식신은 누구냐면은 여자한테 요 식신은 자식을 놓는, 아, 자궁에 해당되죠. 그러면 요 식신과 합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요 임수가 되죠. 임수. 그래서 정림합목하죠. 그래서 이 목을, 정화를 만나면 그나마, 아, 합해서, 어, 목으로 변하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어, 나은, 어, 남자의 궁합이 된다. 여자한테 남자의 궁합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러한 사주풀이를 한 역학 선생님도 없었고, 어, 역학 풀이해 놓은 역학서도 없었다. 여러분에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또 남자로 한번 돌아가 봅시다. 자, 음, 남자로 돌아가면은, 어, 즉, 어, 내가 극하는 것이 정재, 어, 편재가, 아, 천간은 을목과 갑목, 아, 지지는 묘목과 인목이죠. 그러나 뭐 이것이 이제 묘목이고 인목이 갑목이고 이렇게 보면은 틀림이 없겠죠. 자, 그 다음에 하반은, 하반은 요렇게 이제 을목과도, 어, 을경합하죠. 그러나 요렇게 정화와, 어, 식신을 합을 하죠. 정림합목 하면은 이것도 역시 남자한테는 요 식, 식신은 나의 배설, 음, 음, 먹었으면은 우리가 이제 그, 음, 배설하듯이 요것도 남자한테는 성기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성기와 하반은 정화를 만나면은 정림합목하면은 그나마 그래도 좋은 쪽으로 흘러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누구를 어떠한 인연자를 만나에 따라서도 운명은 조금씩 달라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경금 일주는 저 경금 일주는 아, 저 경진이나 뭐 경신이나 이런 모든 일주 경, 경금을 가고, 어, 금을 타고난 일주는 즉 사주가, 아, 신강하면은 저 이 화가 즉 용신에 해당됩니다. 자, 그래서 화극금 해갖고 이제 관성이 용신되는 사람은 대권력가, 즉 군인, 경찰, 음, 어, 정치인 권력가가 될 수 있는 아주, 어, 좋은 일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화는 바로, 어, 권력, 관성이 용신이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쪽에 이제 해당되는데, 어, 화가 이제 왜 이제 좋냐면 우리가, 어, 우리가 이제 화는 이 금을 녹여서, 어, 그릇도 만들고 농기구도 만들고 자동차도 만들고 이치와 같이 화운이 와서 이 경금 강한, 음, 어, 쇠를 녹여서 뭔가를 하게 되면은 이러한 그 운에는 아주 자기 능력을 특출히 발휘하는 그러한 사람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금일주, 그, 금, 경진일주나 금을 가진 이런 일주들은, 어, 즉 화, 어, 관성이 용신된 사람들은, 어, 그러한 큰 센 직업에, 어, 즉 직업을 가지면은 대부 대귀한, 어, 그러한 사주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또 제가 어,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어, 이 경진일주 하면은 뭐 요 편인에 대해서 진술정 이제 인수만 충한 줄 아는데, 요 지장간까지 옛 고서에 나오는 왜 여자가 어, 이 경진일주를 타고나면 남편복과 자식복이 없는 이치를 제가 하나하나 아주 소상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어, 경진일주에 대해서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다같이 성불합시다.